곁에 계셔 주셔서 고맙습니다. 시작. 메울 수 없는 격차. 첫 번째 이제 재앙이 나일강이 피로 되는 거였습니다. 그죠? 나일강이. 근데 그 나일강이 피로 될 때 이 분위기가 어떻냐면 바로를 마치 재판장 앞에 끌려 나온 죄인처럼 대하는 하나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대제국의 파라오 왕을 재판장에 끌려 나온 죄인처럼 대하시는 거예요. 누가요? 하나님이. 지금 이제 바로의 마음은 매 재앙이 끝날 때마다 똑같습니다. 패턴이. 자, 오늘 십오 절 있잖아요. 십오 절, 십오 절 한번 보십시오. 십오 절 보시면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이렇게 돼 있잖아요. 십오 절. 그리고 십구 절에 가시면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똑같은 말입니다. 완강했고 그 마음이 완강했고 그 마음이 완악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나온 말이 십오 절에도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십구 절에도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십오 절과 십구 절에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네. 하나님이 이렇게 될 걸 미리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만들고 강팍하게 만들고 완악하게 만드는 주체는 하나님이세요. 예, 그래서 바로를 탓할 수는 없어요. 또 왜냐하면 이 또한 하나님의 역사거든요. 자, 오늘은 십오 절부터 십구 절이지만 이제 사실은 팔 장을 봐야 됩니다. 팔 장에 보면 나일강이 피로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가 정신을 못 차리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두 번째 재앙을 이제 준비하시는데 그 재앙이 바로 뭘까요? 개구리입니다. 개구리. 그러니까 개구리 징그럽잖아요. 괜히 밥맛이 없을 수 있어서 어, 여러분의 정신 건강을 배려해서 제가 개구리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두꺼비로 해석을 해도 된다고 그래요. 두꺼비. 자, 나일강에서 하나님이 지금 애굽을 치실 때는 그들이 섬기는 신을 치는 거거든요. 자, 헤게트라는 머리가 개구리로 되어 있는 여신이 있어요. 이 여신이 뭐를 주는 거라고 생각하냐면 나일강에서 때가 되면 개구리들이 막 번식해가지고 막 육지로 튀어오르거든요. 그걸 보면 사람들이 뭘 생각하냐면, 와, 땅이 축복을 받아서 복을 받아서 풍성해지는구나. 그러니까 이 신을 통해서 애굽이 번영하겠구나. 풍요의 신, 다산의 신. 이 사람들이 추구했던 게 뭐냐면 번식의, 번식의 어떤 풍성함을, 풍요를 주는 걸로 이해했고 산모가 분만을 할 때 도와주는 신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볼 때 뭐 저런 걸 섬긴 하지만 사실 우리도 여러분 유치한 거 많이 섬겨요. 여러분 정말 일본 같은 경우는 한 팔백오십만 개 신을 섬긴다거든요. 팔백오십만 개. 자기가 길거리 지나가다가 자기를 대신해서 죽은, 이게 자기가 치어야 되는데 뭐 어떻게 고양이가 지나가다가 자신을 위해서 죽었으면 그 고양이 신을 또 모신대요. 고맙다고.
그게 일본 땅이에요. 그런 이런 이십일 세기 아이티 첨단 시대에도 사람들은 아주 유치하지만 수준 낮은 상태로도 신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일강의 부유함을 통해서 하, 이 애굽이 잘 살게 되니까 온갖 것들을 신을 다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풍요의 신을 주는 어, 이제 헤게트라는 이 신을 쳐서 바로를 무기력하게 만드는 거죠. 아, 요때 이제 우리가 특징 있게 봐야 될 것은 뭐냐면 얼마나 이 개구리 재앙이 심각했냐는 거예요. 삼 절에 보시면 팔 장 삼 절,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너의 궁과 너의 침실과 너의 침상 위와 내 신하의 집과 내 백성과 내 화덕과 내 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라. 그러니까 가는 곳곳마다 개구리가 다 있다 생각해 보세요. 어, 화장실에 가도 있고, 부엌에 가도 있고, 기도하러 교회 왔는데 개구리가 있고, 목사님 만나려고 당회실 왔는데도 개구리가 있고, 버스를 탔는데 구 번 버스를 탔는데 개구리가 있고, 삼 호선 지하철을 탔는데도 거기도 개구리가 있고, 미치겠는 거예요. 다이소 가서 물건 사러 갔는데도 개구리가 있고, 이마트 가면 없겠지 했는데 이마트 가도 개구리가 있고, 미치는 거예요 진짜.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어, 풍요의 저주, 풍요에 대한 저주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얘기 옛날에 뭐 그런 뭐 이솝우화 보면 어떤 사람이 부자가 되고 싶었는데 어, 뭐 어떤 능력을 받아가지고 이 사람이 손만 대면 다 황금으로 바뀌는 거예요. 황금으로. 이 물컵이 제가 손을 대는 순간 금이다 생각해 보세요. 뭐 별로 표정들이 없으시지만 <laughs> 금이에요, 금. 그러면 이게 무게가 얼마나 있겠어요? 엄청나게 지금 물 들어가 되게 무겁거든요. 이게 갑자기 몇 억이 되는 거잖아요. 너무 좋잖아요. 그런데 배가 고파서 빵을 먹으려고 하는데 빵을 잡는 순간 뭐가 되는 거예요? 금이 되면 이 사람 굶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풍요가 주는 저주가 있는 거예요. 다산의 복, 번식의 복을 누리고 그걸 좋아했던 애굽 사람들이 이 신을 섬겼는데 어느 날 정말 미치도록 온 동네에 개구리와 두꺼비가 있다 생각해 보세요. 이건 저주란 말이에요. 저주. 그리고 이 모든 상황 속에 그러면 바로 앞에서 어, 모세와 아론이 이 일을 행하니까 이제 따라하는 사람들이 있죠. 누가 따라할 수 있습니까? 나일강이 피로 변할 때 모세와 아론만 한 것이 아니죠. 애굽의 요술사도 됐단 말이죠. 자, 칠 장 이십이 절 보실까요? 칠 장 이십이 절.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앞에만 읽어볼게요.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라 돼 있죠. 자, 물이 피가 되는 이 기적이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된 것이 아니라 애굽에 있던 술객들도 요술사들도 따라했다는 거예요. 자, 따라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팔 장 칠 절에 보시면 읽어볼게요. 팔 장 칠 절 시작. 요술사들도 자기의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자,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마음이 어때요? 어, 별거 아니네. 우리 애들도 할 줄 아네가 되겠죠. 그죠? 그럴 때 이제 어, 이제 막 뭐죠? 이게 안 그래도 하나님의 재앙이 큰데다가 애굽의 술사들도 여기에 더 숟가락을 더 얹어서 더 개구리 양만 더 많아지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럴 때 이제 팔 절입니다. 바로가 이제 일단 항복을 하는 것 같아요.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자, 집사님 네 번째 페이지 한번 올려주실까요? 네 번째 페이지. 여러분, 바로가 되게 지금 많이 어, 발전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 장 이 절에 가시면 오 장 이 절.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이게 여러분 초반이에요, 초반. 자, 바로가 처음에 하나님 얘기하니까 그분이 누구신데, 그 양반이 누군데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 말을 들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나는 여호와를 모른다 하잖아요. 근데 이 두 번 정도 지금 충격을 먹으니까 뭐가 생깁니까? 바로에게 믿음이 생긴 거예요. 팔 절 다시 볼게요. 팔 장 팔 절에 보시면 팔 장 팔 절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호와께. 여호와께 기도해서 제발 이거 개구리 좀 치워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까? 안 하는 겁니까? 인정하는 겁니다. 믿음이 자랐어요. 하나님이 뜻하시는 대로 되고 있어요. 하나님의 목표는 뭐냐면 바로가 여호와를 알기를 원하셨던 게 하나님이거든요. 모세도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애굽 사람들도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다 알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항복하는 거예요. 항복. 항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또 어떤 걸 얘기하냐면 구 절에 보시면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 강에만 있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자, 이게 우연히 일어난 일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간을 정해주는 거예요. 언제 없애줄까요? 하니까 바로가 십 절에 보시면 내일 해달라는 거예요. 내일. 그런데 정확하게 모세가 내일 하게 되고 내일 개구리가 철수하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바로에게 또 충격인 거예요. 어, 그대로 되는구나. 그대로 되는구나요. 그리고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보실게요. 팔 장 십사 절. 자, 개구리가 다 죽어요. 강으로도 돌아가지만 일부 땅에서 죽어요. 그러니 풍요를 상징했던 개구리가 시체가 쌓이게 되면서 뭐가 됩니까? 악취가 되는 거예요. 풍요의 저주예요. 풍요의 저주. 나일강에서 피로 변할 때 나일강에만 그 비린내, 그 악취가 났던 게 이제 개구리를 통해서 애굽 땅 온 전체에 뭐가 퍼집니까? 냄새가 퍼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걸 경험하지 안 하게 된 것을 감사합시다, 여러분. 네, 진짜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네. 그러나 이제 십오 절입니다. 오늘 본문이 십오 절부터 보시면 바로가 이제 이 냄새로부터 숨을 쉴 수 있게 되니까 어떡합니까? 스스로 마음이 또 완강하게 되었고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 않게 되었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재앙입니다. 이제 피로 변한 사건, 개구리 재앙, 그 다음 세 번째 재앙이 뭐죠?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짧습니다. 이 재앙입니다. 이 재앙. 자, 이는 땅의 티끌, 땅의 흙을 탁 치니까 이게 여러분 티끌, 땅의 흙은 온 땅에 있잖아요. 그죠? 땅의 티끌을 탁 치니까 이게 변신을 해가지고 뭐가 되는 거예요? 모기가 되는 거예요. 모기가. 모기가 되어서 사람과 가축을 치는 겁니다. 괴로웠을까요? 안 괴로웠을까요? 네, 모기한테 물려보시면 되잖아요. 그죠? 괴롭겠죠. 자, 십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대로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아론이 땅을 치매 땅의 티끌이 다 이가 되어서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십팔 절입니다. 자, 십팔 절 뭐가 바뀌는가를 보십시오. 시작. 요술사들도 자기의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뭐가 달라졌습니까? 이제 예, 피로 변하게 하는 것, 개구리로 변하게 하는 것은 애굽의 요술사들도 할 수 있겠, 할 수 있었지만 이제 이 재앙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 그런 것 같아요. 일정 영역까지는 허락을 해주시는 거예요. 일정 영역. 자, 어, 뭐 이게 또 예전에 했던 설교에도 나옵니다, 여러분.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점쟁이들, 박수무당들을 다 다섯 명을 불렀습니다. 실제로 옛날에 에스비에스에서 이걸 한 적이 있거든요. 다섯 명을 불러서 한 사람을 딱 세워놓고 이 사람의 모든 걸 뚫어봐라. 그러니까 과거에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았고 현재 직업도 맞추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똑같이 나왔어요. 이 다섯 명이 다 맞췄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앞으로 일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니까 이 다섯 명의 사람들이 전부 다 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만 해요. 하나님이 일정 부분을 허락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이상은 못 넘도록, 넘지 못하도록 하시는 게 하나님이라신 거예요. 그러니 이 충격을 먹은 요술사들이 신앙 고백을 합니다. 십구 절입니다. 요술사가 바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이걸 정확하게 풀면 하나님의 손가락이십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가락. 이게 바로 오늘 설교 제목처럼 메울 수 없는 격차입니다. 이 영역은 메꿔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 김현철 목사님이 지난번 수요 예배 때 설교하실 때 그런 유사한 말을 하셨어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인간은 땅에 있다.
뭐 당연한 말 같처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laughs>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인간은 땅에 있다. 뭔 말이에요? 영역이 다르고 범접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네, 별로 뭐. 네. <laughs> 자, 메, 메울 수 없어요. 이 메꿀 수 없는 강이에요. 우리의 생각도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하늘과 땅의 높이만큼 다른 거예요. 그죠? 자, 요술사들이 이것을 어, 하나님의 일로 생각하는 하나님의 손가락입니다. 그렇지만 바로는 여전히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완악하게 되었고 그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처럼 되어갑니다. 자, 심판의 강도는 점점 세지고 있어요. 여러분, 피가 변했고 피가 피로, 피로 됐고 개구리 되었다. 이제 모기까지 온 거예요. 모기까지. 다음에는 다음 주는 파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파리가. <laughs> 파리, 참, 그것도 참 뭐라고 파리가 기다려. 점점 강도는 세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한 가지 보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지금 바로가 말을 안 듣잖아요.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왜 너는 듣, 어, 하겠다 해놓고 거짓말 하느냐 묻지도 않으시고, 왜 사기쳤냐고 하나님 화내지도 않으세요. 하나님이 너 왜 이제 와서 오리발 내미느냐고 또 묻지도 않으세요. 그냥 두셔요. 그게 하나님이세요. 이게 하나님의 의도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때로는 그냥 놔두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우리 삶에 빨리 항복하는 것이 사는 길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오늘 요술사들이 자신들의 한계를 인정했다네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빨리 인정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인 줄 알고 해야 돼요. 그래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기초가 생기는 겁니다. 이 이야기가 어디에 나오냐면 마태복음 팔 장에 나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팔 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팔 장 오 절 갈게요. 팔 장 오 절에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여러분 백부장의 신앙에 대해서 잠깐 나누겠습니다. 로마의 이방 장교예요. 로마 사람이에요. 유대인 아니에요. 로마의 이방 장교가 이 사람의 성품이 참 착했어요. 왜죠? 자신의 하인이 중풍병으로 괴로워하는 것을 고쳐주기 위해서 예수님께 온 거예요. 여러분 어떤 장교가 자기 밑에 수많은 하인들이 있어요. 근데 하인 하나가 아프다고 이렇게 애끓는 마음으로 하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어요. 하인들을, 노예들은 물건 취급하고 인격체로도 보지 않는 그 당시에 사고 파는 게 노예잖아요. 그런 노예가 한 명 아팠다고 해서 이렇게 백부장처럼 애끓는 마음으로 예수님 찾아온 사람이 몇 없어요. 그죠? 그런데 이 백부장이 왜 예수님께 칭찬을 받느냐? 이스라엘 중에도 나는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 이런 칭찬을 하거든요. 왜 그래요? 이 백부장이 잘한 게 뭐예요? 빨리 인정한 거예요. 이건 내 힘으로 안 된다. 나보다 더 권위 있는 분을 찾아가서 그분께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빨리 항복하는 겁니다. 빨리. 고집 피우지 않고. 자, 백부장이 뭐라 합니까? 내가 가서 고쳐줄게 이러니까, 아, 예수님 안 가셔도 돼요. 그냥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만 하시면 저쪽에서 나을 거예요. 이런 거예요. 여기서 원격 조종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수님 가지 마세요. 저도 제 밑에 부하들이 많은데 그 부하들 말로 시키면 다 합니다. 예수님도 지금 여기서 말만 하십시오. 그러면 내 하인 직접 가서 안 고쳐줘도 고침을 받을 걸 저는 믿습니다. 대단한 확신 아니에요. 그 이 본문의 요지가 뭐예요? 권위 인정이에요. 권위 인정. 예수님을 향한 권위를 인정하고 그렇게 될 것을 믿는 이 믿음이 대단한 믿음인 거예요. 우리보다도 더 나은 믿음인 거예요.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요술사들이 지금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이건 자기네들이 했을 때 안 되니까, 와, 저쪽 신이 정말 센 신이구나. 저 모세와 아론이 믿는 저 여호와라는 신이 정말 센 신이구나 아는 거예요. 빨리 꼬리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한계를 빨리 인정해야 돼요. 아무리 노력해도 답이 보이지 않을 때는 그때 아, 하나님만 답을 주실 수 있구나 겸손하게 인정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분인 거예요. 여러분 고집 피우지 마세요. 하나님이 하실 영역이 있고 우리가 해야 될 영역이 있는데 여러분 힘으로 안 될 때 빨리 항복하는 겁니다. 빨리 내 자신이 무너져야 하나님의, 하나님을 세워드려야 그게 바로 은혜를 경험하는 기초 시작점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잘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백부장을 통해서 보여주신 이 메시지도 마찬가지고 오늘 이 재앙 속에 나타나는 이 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십니까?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습니다. 그러니 덤벼들지 마시고 메꿀 수 없는 격차가 있는 거예요. 그걸 빨리 인정하는 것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가 그게 안 되니까, 죄인된 인간이 그게 안 되니까 지금도 하나님 앞에 삿대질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인지 몰라요. 오늘 제가 만약에 방송으로 저쪽 이슬람 종교의 알라를 욕했다 해보세요. 어떻게 될 줄 아세요, 여러분? 저는 내일 없어요. 이 과격분자들이 자기 신을 모독했다고 죽여버린다니까요. 근데 이 지구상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그 사람들 다음날 살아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안 죽이고 <laughs> 놔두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인 거예요, 진짜.
여러분, 알라 욕해보세요. 난리나요, 여러분. 이런 말 하는 것도 <laughs> 그래요, 여러분. 그만큼 무섭다니까요. 저런 과격분자들, 자기 신을 모독했에 대한 그러한, 하나님은 이 인간들이 반항하는 거, 저항하는 거 다 받아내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그 고집을 꺾어버리시고 결국 항복하게 만드시잖아요. 그 항복해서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이 여러분들이에요. 저예요. 만약에 아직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고집 속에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겠습니까? 신앙생활. 신앙생활의 시작은 여호와를 인정하는 겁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시면서 고백하면서 또 우리 신앙을 지켜나가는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